자신의 한계와 맞서 싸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꿈을 향한 열정이 땀방울이 돼 흐르고 그 흘렸던 땀방울의 양만큼 꿈을 향해 한 발짝 다가서는 남자.
세계적인 장애인 보디빌더가 되는 거예요.
많은 이들의 응원과 지지 속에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는 민규 씨. 꿈으로 빚어낸 몸이 아름다운 남자, 보디빌더를 꿈꾸는 김민규 씨를 만나봅니다. 경상북도 경산의 한 아파트. 민규 씨의 하루는 늘 운동과 함께 시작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뇌병변 장애 일 급인 민규 씨는 보디빌더가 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가 보디빌더를 꿈꾸기 시작한 지 어느새 칠 년. 우연한 계기로 그는 보디빌더를 꿈꾸게 됐습니다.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음, 보디빌딩 대회에 출전한 걸 보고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뭘 못 줘보세요. 좀 오래됐다니까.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민규 씨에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습니다. 뇌성마비로 뇌병변 장애 판정을 받은 그는 관절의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한데요. 이렇게 운동을 통해 근육을 만드는 일이 일반인에 비해 그에게는 훨씬 힘이 들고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래 있는 거 뭐하라고 시작했나 몰라.
돈이 아세요?
한 번씩 하는 말이에요. 한 번씩 한 번 해고.
평소 민규 씨는 헬스클럽보다는 집에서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집안에 운동기구가 잘 갖춰져 있지만 트레이너가 없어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도와줄 사람만 있다면 한 사십 킬로그램 가까이 땡기는데,
그런데 왜 집에서 계속 하세요?
원래 저도 뭐 시청에서 원래 시작했거든요. 근데 주인이 바뀌면서 저를 어중간하고 했거든요. 그거 때문에 집에서
혼자서는 걷지 못할 정도로 장애가 심했던 민규 씨. 노력 끝에 세상으로 걸어 나왔지만 그가 마주하게 된 것은 장애에 대한 편견이었습니다. 그는 그 편견을 깨기 위해 오늘도 노력합니다.
예, 꿈 때문이죠.
꿈이 뭔데요?
세계적인 장애인 보디빌더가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안 죽기 전까지 갑니다.
오전 운동을 마친 민규 씨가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옷을 입습니다.
아유,
왜요?
아휴, 너무 힘들어요. 아버지가 되게 떨어지고 해야 했는데 운동하고 나서부터 이제 많이 이제 좋아진 거죠 뭐. 음.
그럼 운동 더 열심히 하면은 나중에 이제는 힘 안 들 때도 있겠네요.
예. 그걸 바라고 저도 이제 운동하는 거예요.
옷 입기에 성공한 민규 씨가 아끼는 보물 중 하나인 카메라를 챙깁니다. 행동이 느리긴 하지만 일상생활 중 그가 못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제 취미가 그 사진 찍기라서요. 어, 오늘도 한번 찍어볼까 해갖고.
집 밖으로 나온 민규 씨, 포근한 봄날씨 덕에 얇은 옷도 춥지 않습니다.
야! 오늘 예쁘다!
민규 씨의 탄성을 자아내게 한 것은 바로 집 근처 공터에 핀 노란 빛깔의 고운 꽃이었는데요.
오케이.
작은 것에도 감탄하는 민규 씨의 예쁜 마음이 사진 속에도 그대로 담겼습니다.
찍어주는 것도 재밌고, 찍어서 올리는 그 재미도 재밌고, 다들 뭐 좋다고 난리죠. 음.
오랜 시간 운동에만 몰두하면서 조금은 지쳤던 민규 씨. 이제는 여유를 통해 힘을 얻는 법도 조금씩 배우는 중입니다.
가사들이 있긴 있죠. 제도 있고, 나한테도 뭐, 이, 이런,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도 깨달, 깨닫게 되고, 여러 가지 좋아요.
따뜻한 봄날 오후. 민규 씨가 오랜만에 좋아하는 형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이야!
왔어.
잘 있었어? 어?
승수 씨는 민규 씨의 운동을 틈틈이 지켜봐온 트레이너이자 친한 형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민규 씨의 근력을 측정하기 위해 만남을 가졌습니다.
교수님인데 오늘 저기 체력 측정해 주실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예.
승수 씨는 민규 씨가 그동안 운동을 혼자 해왔기 때문에 더 정확한 근력 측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운동을 하기가 참 힘들어요. 실제로 일반인도 힘들지만은 이 운동 자체를 계속 한다. 그리고 이 꿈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면은 대단하다고 보죠. 일반 사람들도 꾸기 힘든 그런 꿈을. 멋있어요.
최대한 화이팅을 내 근력 측정을 해야 되니까 힘있게 차야 됩니다. 알았죠?
달리자, 민규야.
죽어도
화이팅!
죽겠다.
긴장하는 민규 씨와 사람들, 측정이 시작됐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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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좋은 결과를 위해 민규 씨가 최선을 다해 발을 들어 올립니다. 힘들어하는 민규 씨 표정을 보며 교수님도 응원을 보내는데요.
더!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집니다. 힘껏 더!
올려! 내리고! 이렇게.
힘들었던 근력 측정이 끝나고 드디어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떨리는 순간입니다.
걷기도 힘드는 그런 운동의 장애를 갖고 있는 형태인데 근력 이 정도 하는 거는 괜찮은 편이죠.
예, 그러니까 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 치고는
굉장히. 예.
일반인 보디빌더들에 비하면 아직 부족하지만 장애에 비해 민규 씨는 굉장히 좋은 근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또 이 자기 생활하고 건강 척추가 뭐 측만된다든지 골반이 뒤틀린다든지 그리고 또 요통을 갖고 있다든지 그런 것을 운동을 통해 가지고 신체적 밸런스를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 장애인들 특히 뇌성마비인들한테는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하게 해야죠. 꾸준하게 해서 선리승인과 배승수 트레이너 선생님처럼 유명하게 돼야죠.
민규 열심히 했으니까 형이 오늘 민규한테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줘야 될 것 같은데?
뭐?
승수 씨가 준비했다는 특별한 선물을 향해 출발하는 두 사람. 과연 승수 씨가 준비한 선물은 뭘까요? 국민 트레이너로 통하는 숀리. 승수 씨가 동생을 위해 준비한 특별 선물은 바로 숀리 씨였습니다.
민규 씨, 만났네, 그지?
예. 예.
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그렇게 보고 싶어서 현니시야. 어? 좋아?
너무 좋아!
좋아요? 좋아요?
민규 씨가 숀리 씨를 만나고 싶어 했던 것처럼 숀리 씨도 민규 씨를 보고 싶어 했다는데요.
뇌성마비 바디빌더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릭을 했는데 와, 저는 이걸 보는 순간 정말 멍했어요. 한 열 번을 넘게 봤어요. 아, 운동 열심히 안 할 때 민규 씨 동영상을 딱 봤을 때 제가 오히려 더 마음을 잡고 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라는 걸 저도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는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고, 정말 세상에서 가장 멋진 바디빌더예요.
민규 씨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었던 숀리 씨가 직접 개인 트레이닝에 나섰습니다.
중요한 거는 민규 씨가 정신 집중이에요. 집중을 어느 정도 하냐가 되게 중요해요. 알지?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집중해서 이제 집중.
숀리 씨의 말에 따라 정신을 모으고 운동을 시작하는 민규 씨. 운동하는 그의 자세를 보며 숀리 씨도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요.
야, 이거까지 그냥 막 무식하게 하면은 이거 노동인데 민규 씨는 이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느낌을 살리는, 집중을 하면서 수축될 때랑 이완될 때를요 정말 집중해서 잘 살리는 것 같아요. 놀랐어요 지금. 와, 보세요. 이런 정확한 자세 잡는 거 보세요.
어릴 적 왜소한 몸을 가졌던 숀리 씨. 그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백인 아이들에게 받았던 인종차별 때문이었는데요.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겪으면서 세계적인 보디빌더를 꿈꾸게 된 민규 씨. 두 사람은 서로 닮아 있었습니다.
세 개만 더. 아홉. 민규 씨 하나 더. 파이팅! 김민규 멋있다! 와, 가볍게 하네 더. 우와, 끝까지 하네요. 여덟 개에서 힘들게 열 개 하고 더 할 수 있는 일부러 멈출 때가 있어요. 힘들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점까지 안 가는데 민규 씨는 끝까지 가려고 노력을 하네. 이런 걸 본받아야 돼요.
항상 운동 자체를 독하게 해요.
독하게 하네.
예, 정말. 친구가 장애가 있다 보니까 항상 일반인하고 똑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걸 항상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운동할 때도 독하게 시켜달라고, 예, 난 독하게 해달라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더한
사십구.
사십구.
예.
어.
허리가 이십사 인치. 나도 언젠간 가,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했죠, 뭐.
숀리 씨 앞에서 자신 있는 보디빌딩 포즈를 취해보는 민규 씨.
힘주고, 그렇지. 다시.
평소 선망하던 숀리 씨에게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오, 왜 이렇게 좋아? 되게 좋네, 이도. 나도 한번 해볼게요. 나도. 나도 할게요.
예.
하나, 저. 왜 무겁게 하려고?
오, 운동 해.
못해.
어?
되게 무겁게 하려고? 어.
장난기가 발동한 민규 씨, 작은 장난을 쳐보는데요. 무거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명성에 걸맞게 기구를 들어올리는 숀리 씨.
자, 아홉, 라스트!
두 개 더, 두 개.
한 개 더! 하나,
장난쳤던 일이 미안했는지 마지막은 민규 씨가 함께합니다.
안 해.
함께 운동을 하다 보니 어느새 헤어질 시간.
하나, 둘, 셋!
짧은 만남이었지만 많은 추억을 쌓은 하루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꽃집 앞을 지나던 민규 씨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알록달록 피어있는 꽃들을 유심히 바라보는 민규 씨. 누군가에게 꽃을 선물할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버지는 나 많이 보다
어버이날 요거 두 개 중에 하면 되는데.
카네이션 대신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진 패랭이 꽃을 고른 민규 씨, 사랑을 전하러 갑니다. 저녁 시간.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가 식사 준비로 바쁩니다. 대접 가득 밥을 퍼서 민규 씨에게 주는 어머니. 다른 밥에 비해 양이 많은데요.
평소에 운동하고 시작해갖고 많이 먹어요.
근육하고 뭐 살아갖고 같이 늘리는 시기거든요. 발급이 근육량을 늘려야 된다고 하면 많이 먹어야 된다고. 음.
부모님과 민규 씨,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식사를 합니다.
그래, 더 그러는 것만 먹어.
음.
어머니가 민규 씨의 밥 위에 가시바른 생선을 얹어줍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밥을 맛있게 먹는 민규 씨. 그런 아들을 아버지는 흐뭇하게 바라보는데요.
자기 바라는 대로 근육이 그렇게 아예 발달이 안 돼가지고 자기는 조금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자기 마음이나 만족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가 봐요. 희망을 갖고 하니까 뭐 부모로서는 그 많이 좋죠.
처음엔 안쓰럽고 그런데 이제 좀 한참 지나니까 안쓰러운 마음이 좀 적어져 대견하지.
챔피언 한번 먹어야 되네.
<laughs> 한번 먹으면 좋죠. <laughs>
부모님이 보내주는 따뜻한 응원이 있기에 저녁 시간이 더 행복합니다. 식사 후 부모님이 텔레비전을 보는 동안 민규 씨가 서둘러 옷을 갈아입습니다. 깜짝 이벤트를 위해 꽃을 들고 조심스럽게 거실로 나가는 민규 씨.
엄마,
응, 이거 뭐 했나요?
어버이날 땡겼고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 아이고, 고맙네.
음.
엄마한테 꽃 사주는 거는 처음이네.
음.
한번 안아줄까?
고마움을 담아 아들을 안아주는 어머니, 기뻐하는 어머니를 보며 민규 씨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쁘고요. 이쁘고 좋아요.
아버지를 위해 준비한 어버이날 선물은 바로 발 마사지인데요. 지압봉을 누를 때마다 정성을 다하는 민규 씨.
아이고 시원하다.
꿈이요, 꿈이고.
기뻐하는 아버지를 보며 보람을 느낀 민규 씨. 지압을 할 때도 힘을 좀 더 싣고 마사지를 할 때도 최선을 다해 솜씨를 발휘합니다.
시원해야 합니다. 많이 해봐서 하나님 잘해요.
여자예요, 여자. <laughs>
회사예요?
예, 여자예요. 우리 집 여자.
지금처럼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운동하시고, 아버지는 뭐, 담배 피우시고,
같이 운동하자 그러는데 나는 끈기가 없어갖고. <laughs> 예.
그냥 보는 걸로 만족하시는 거예요?
음,
부모님을 생각하는 아들의 마음에 부모님은 그 어떤 어버이날 선물을 받은 것보다 행복합니다. 다음 날 아침, 운동만큼 중요한 포즈 연습을 하려는 민규 씨. 포즈 연습 전에 방에 카메라를 설치하는데요.
부어지 잡는 거요. 더는 사랑하려고요.
민규 씨는 포즈 연습을 할 때마다 녹화를 해서 인터넷에 올리는데요. 비장한 음악과 함께 바닥에서 일어나는 민규 씨. 그동안 갈고 닦은 포즈를 취하며 자신감 넘치는 표정도 함께 지어 보입니다. 민규 씨가 이렇게 포즈 연습을 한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는 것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제 몸이 얼마나 바뀌고 얼마나 좋아졌나 그걸 보기 위해서 제작하는 겁니다.
동영상을 올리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은 민규 씨. 포털 사이트에 보디빌더 김민규라는 이름을 치자 민규 씨 사진과 함께 프로필이 나옵니다.
좋죠. 뭐 저에 대해서 뭐 많이 알리, 알리, 알릴 수 있잖아요.
홈페이지에 올린 동영상을 보면 그가 얼마나 꾸준히 노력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그 동영상을 보며 수많은 응원을 보내오기도 하고 또 자신이 찾던 희망을 보기도 했습니다.
운동을 하면 모든 걸 이길 수 있거든요. 제 장애, 장애에 대해서 이길 수 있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저는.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앞으로도 쭉 가야죠. 음.
꿈을 꾸는 사람만큼 꿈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민규 씨는 말합니다. 꿈을 포기하고 싶을 때 주위를 둘러보라고, 그곳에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말이죠. 포기를 모르는 사람만이